제가 생각해낸 아이디어는 손 보호 장갑입니다. 발명 동기는 실생활에서 못을 박을 때 못을 박으려다가 잘못하여 손등을 박을 손등에 맞는 걸 보았습니다. 그러면 손등에 뼈가 부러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망치를 사용할 때 잡는 손을 보호하기 위해 손 보호 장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용도 작품 설명은 이 장갑은 세 겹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안쪽 스펀지로 손 모양을 만들고 그 위에 고무로 어, 스펀지를 감쌉니다. 그리고 알루미늄으로 고무를 감쌉니다. 알루미늄이 제일 위쪽인 이유는 단단하면서도 가벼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고무를 쓴 까닭은 충격을 많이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스펀지인 까닭은 만약에 충격이 남아있을 때 푹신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땀이 나와 미끌거릴 수도 생각, 생각할 수도 있는데 구멍을 작게 뚫어 바람이 순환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고정장치를 내려두면은 여유 부분이 생겨 벗었다, 벗었다가 넣었다가 할 수 있습니다. 효과는 손 골절을 막을 수 있고 손을 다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망치를 사용할 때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도 없습니까?
기백이
알루미늄이 달궈지면은 부피가 늘어났다가 갑자기 또 추워지면은 부피가 작아졌다가 이러는데 그런 문제점은 어떻게 해결할 건가요?
서울 들린다요? 어떻게 해서 뜨거워져요?
여름에 일하다 보면은 달궈져서 뜨거워져서 부피가 늘어날 수도 있지 않나요?
아,
어. 그러면은 너 것도 설명할 수 있어.
그럼, 그럼 그걸 보완할 점을 찾아야겠죠? 은찬.
알루미, 알루미늄이 생각보다 쉽게 휘어지는데
네. 네.
망치를 딱 때렸는데 장갑이 휘면 어떡하죠?
그래서 이렇게 밀착을 했는데요.
아,
뭐를 했다고요?
밀착을 했대요.
밀착하게 만듭니다.
밀착 어디다 밀착했다고?
이렇게 세 가지를 밀착을 했다고요.
아, 그래서 형태를 잡는다.
그러면 세 가지 다 휘어지면은
세 가지 다 휘어
물론 축을
알루미늄 말고는 다 휘어지는 거, 아, 잘 휘어지는 거 아니에요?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다시 돌아와.
와.
중요한 게 있어. 중요한 게 있어.
잠시만.
진짜 중요한 게 있어.
기백이.
구멍을 뚫어놓으셨다는데 그러면은 거기 사이로 먼지들이 들어가서 더러워지거나 아니면은 원래 우리가 장갑을 사용하는 게 손을 가리려고 하는 건데 구멍을 뚫어놓으면 장갑의 원래 목적을 파괴하는 것이 아닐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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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두께가 있잖아요.
하지만 거기 구멍이 뚫린 부분은 살이 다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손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틈이 있으면 안 되죠.
가리는 게 아니라 뽑아.
그러니까 기백이는 구멍이 큰지 작은지 설명을 하면 되잖아요.
구멍이 지름이 몇, 몇 밀리죠?
지름이요?
10mm
크기에 따라 다르겠죠? 은찬이.
알루미늄이 커지거나 작아지지 않는데 손이 커지면 어떡하죠?
네. 네. 손이 커지면? 크기에 따라 제품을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이제 손이 커지면 또 사야 되는 건가요?
네. 손, 손이 커지면요? 그래야겠죠? <laughs> 그래야죠.
아,
재승이.
가격은 얼마 정도 나갑니까?
가격은요?
돈 같을 것 같은데.
좀 많을 것 같은데.
음,
모양만 있느라.
소비자의, 소비자의 구매를 에, 만, 생각해보고 해야겠죠? 음, 은찬이.
알루미늄, 알루미늄이면 손가락이 저게 굽어지나요?
네. 네. 아, 그 그림으로는 그 연필로 그렸었는데 사인펜으로 못 그렸는데 여기에 가죽을 해가지고 이렇게 잘 움직일 수 있게 해요. 은형이? 어?
너무 많은데
아니, 그 이름이 뭐더라?
원이 원.
주원이.
아, 망치로 알루미늄을 때리면 재사용 가능한가요?
안 돼?
네?
재사용 가능한가요? 한번 네.
실사용이요?
억지로 막 망치고.
알루미늄 재사용 가능한가요?
네. 대량이요?
사요.
재사용.
아, 재사용이요?
네.
가능합니다.
어떤 식으로 가능하죠? 그걸 이야기해줘야죠.
이거 밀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 물차기.
그 알루미늄이
일그러지잖아요. 한번 망치로 칵 하면은 일그러지잖아요.
일그러져요? 아까 그랬어요. 그 은찬이가 그렇게 말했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재사용하면.
일그러지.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친구 얘기 잘 듣고 기배가 손 내리고 있어봐.
기백이 아,
그러니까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그 원리가 뭐예요?
아, 그 밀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 잘
안 좋아.
그 세 가지 고무랑 스펀지랑 알루미늄이 지금 밀착이 되어 있다는 거지.
안, 네.
그래서 어떤 성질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건지 친구한테 설명을 해줘야지.
아, 그거구나.
손에 그냥 붙어 있어가지고 손, 손만 베인다.
그, 그건 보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백이.
이렇게 꽝 쳤을 때 알루미늄이 푹 들어가서 손이 껴버리면 어떻게 뺍니까?
이게, 그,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
아, 기어는구나.
열 수가 있다고?
마지막으로
은찬이. 아까
손 바닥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바닥 이렇게, 에, 그 스펀지로 아예 감싸져 있어요.
그러면 손 바닥에 맞으면
네?
네?
그, 그게 가능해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못을 박을 때 이렇게 하는데, 이럴 거예요?
가능할지도 모르죠. 요즘에 못 박는 사람들은 이렇게 잡고 해요.
아니야.
우리 하, 할아버지 2로 가는요?
아.
그러니까 저 장갑은 등으로 잡을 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상이었습니다.